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지난번에 부산에 있는 그 광복점 건담 베이스 가봤으니 이번에 서면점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한번 와보았습니다. 일단 스타트가 퍼스트예요. 이쁜 것 같아요? 네, 뒤에 런너들도 전시되어 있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기 전에 이번에 건담 베이스 건프라 콘테스트 작품들 한번 더 탐방을 해보든가 합니다. 얘가 중고등부. 네. 중고등, 중고등부에도 굉장히 좀 이것저것 많이 나와 있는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게 좀 인상적인 것들도 여럿 있었고, 약간 저런 건 참 연출 좋은 것 같아요. 샤아가 이제 짐을 밟고 서 있는 저런 느낌이라든가, 이것도 참 좋았어요. 예, 건물 표현을 해서 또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중고등부라고? 오, <laughs> 대단한데. 와, 멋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차례 레오펀스라든가 이런 쪽을 또 장면 재현한 것도 보이고 등등등 많이 보이는데, 확실히 좀 깔끔한 작품도 있지만 좀 더 연출을 가미한 작품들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쪽에, 이쪽도 중고등부 및 성인부가 섞여 있는 곳인데 여기도 작품들은 상당히 다양한 것 같아요. 보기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인상적이네. 네, 마스터 건담이 그냥 에이치지를 사면은 이런 정도의 프로포션이 아닌데 개수를 해서, 직접 개수를 해서 완벽하게 좀 더 나만의, 자기만의 스타일을 좀 더 가미하신 것 같고, 이거 멋있더라고요. 얘 둘, 이렇게 둘, 깔끔하면서도 뭐랄까 딱 똑 떨어진 느낌? 음, 좋은 것 같아요. 딱, 딱 서 있는 느낌이 보기 좋고 전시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앞에도 상당히 어, 깔끔한 작품들 보기 좋았고요. 스카이 화이터가 있더라고요. 고속 전투용 모빌 슈터. 아주 제목부터 딱 약간 그 느낌이 살짝 살아있는? <laughs> 그리고 좀, 네, 마쿠베 전용 구프를 만든 그런 작품도 인상적이었어요. 음, 멋있습니다. 위에는 생각하는 건담, <laughs> 뒤에, 뒤에 <laughs> 너무 포인트가 <laughs> 옆으로 가면은 이쪽도 성인부. 의외로 인상적이었던 게 시나카이. 네, 아주 색깔만 바꿨는데 이쁘네요. 그죠? 그거랑 이게 푸치카인데 지엔암즈를 타고 있는 느낌이라든지 굉장히 좀 도색에 신경 쓰셨을 것 같은 작품도 있었고요. 어, 연출이나 이런 데 신경 쓴 작품도 보이고, 굉장히 약간 퍼스트 느낌의 제노아스도 있었어요. 맞아요. 저기 에이지 프라도 보이고, 예. 그리고 좀 브이투 건담 같은 경우도 이런 것도 상당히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네, 빛의 날개를 저렇게 약간 빛이 뿜어져 나오는 느낌을 잘 재현한 것 같아서 멋있었습니다.
이쪽은 초등부예요. 초등부랑 이제 이엑스 라인인데, 어, 약간 평창올림픽의 그 스키점프를 연상케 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약간 깔끔하면서도 꽤 신경을 쓴 작품도 꽤 많이 보였고, 어, 보기 좋았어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구경을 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서면점 쪽에 출품하시는 분들이 좀 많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음, 깔끔한. 어, 근데 요거, 요거 좀 이뻤어. <laughs> 그 말로 합시다. <laughs> 대화를 위한 그런 모습이죠. 모르겠어요 보이고요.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내부를 탐방해 보도록 합시다. 들어오면 이제 그 뭐 더블오다 아니면 엠지, 엠지 라인이 저쪽에 있고 HGUC 라인도 보이고요. 간단하게 오. 역시 디스플레이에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하슈말 저렇게 좀 멋있게 전시하기 좀 힘든데 화려하고 보기 좋고요. 음, 이쪽이 다 철혈이구나. 아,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것도 보기 좋아요. 원작 재현을 한 것 같은 포즈도 보이고. 음. 이쪽은 이제 엠지 라인업 해서 이제 지온의 기체들, 이쪽은 싹 지온, 고프부터 지고크, 자쿠 등등등. 그리고 또 센티넬도 보이고요. 전설의 프라 디오도 보이고요. <laughs> 신규 회원가입 시 이십 퍼센트 즉시 할인. 사시기 바랍니다. 응? <laughs> 오. 이쪽은 제타 라인업인 것 같죠? 음. 어? 약간 역사를 뒤로 거꾸로 오는 느낌인데? 이쪽은 퍼스트예요. 제타였고 퍼스트고. 오. 오. 오, 오, 프라모 멋있는데? 야. <laughs> 어, 삼국전도 보이네. 에스디 라인업 이쪽은 에스디구나. 음, 이번에 삼국전이 많이 재판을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한 번쯤 삼국전 라인업을 한 번쯤 사보셔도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진짜 에스디 치고는 정말 잘 나왔어요. 음. 이쪽은 버카네요. 콩버카. 아, 지옥의 작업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지옥과, 지옥과도 같았던 그 작업들. <laughs> 역시 건담 베이스답게 상품이 되게 많죠? 꽉 차 있는 느낌이 확실히. 오. 그리고 저쪽에 이제 피지라던가 신상품의 진열 같은 게 되어 있고, 이쪽도 라인업이 있는데 지금 무료 체험이라든가 이런 걸 하고 있어서 제가 지금 저 안쪽까지 들어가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이번에 발매한, 오늘부터 판매, 삼월 삼일부터 판매하는 빛의 결정체, 결정체 버전의 유니콘. 요거는 저도 오늘 지금 바로 하나를 사갈까 합니다. <laughs> 쥐, 쥐고 돌아다니다.
들고 오셨나요? 네, 저희가 오늘 찍어드리고요. 다음에 다 같이 들고 오시면 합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아, 좀 타마시네이션 라인업이네요. 네.
저희 씨 제품 두 개 구매.
여기, 아, 그리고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 전설의 포즈 여기서 해놨더라고요. 저스티스 리그의 그 포즈 여기서 해놨더라고. 아, 약간 왠지 움짤이 필요할 것 같죠? 이렇게 좌우로.
고맙습니다. 또 오세요.
그리고 시관 라인 여기 있고, 그래서 가샤폰도 여기서 할 수 있고, 시관이나 이런 쪽은 할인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할인도 할인 중인 게 다 팔린 것 같아요, 그죠? 어, 도구도 여기 옆에, 바로 옆에. 일단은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반다이 포인트 카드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반다이 포인트 카드 받아주고요. 고성빈 고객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쿠폰이나 포인트 사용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으시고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하셔서 삼만 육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고요.
네.
롯데 포인트 카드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없으시고요. 네, 결제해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네.
포인트 카드 받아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상품이 교환 안 돼서 알고 계시겠지만 꼭 한번 읽어보시고 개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희 스태프 카드는 들고 오셨나요?
아니요. 매번 놓고 오네요.
<laughs> 네, 오늘 구매하신 에이치 제품 찍어드리고요. 다음에 다 같이 들고 오시면 저희 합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영수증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영수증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오세요.
고맙습니다. 좀 이렇게 빛의 결정체 버전의 유니콘까지 사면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뷰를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리뷰 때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확실히 서면점 확실히 네, 백화점 안에 있다 보니까 깔끔하긴 하네요. 고맙습니다.